우리 이남재 선교사님이 오래간만에 편지 보내오셨는데, 선교 편지 보내오셨는데 우리 함께 나누고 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목사님과 경서교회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7월, 8월은 교회 학교 행사로 가장 분주한 때이지만 또 한편으로 많은 열매가 기대되는 즐거운 때이기도 합니다. 올해 여름 사역에도 풍성한 열매 맺는 축복의 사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델리의 여름은 늘 더웠지만 올해 여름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살인적인 뜨거운 여름이었습니다. 5월 초순부터 7월 초까지 보통 47도에서 50도를 오르내리는 불볕더위가 계속되고, 언론 보도에 따르면 전국에서 5월 한 달 동안에 100명 이상이 사망하였고 4만 명 이상이 열사병으로 입원하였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저와 아내도 더위로 6월 하신 무렵에 2주 정도 몸살을 앓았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잘 회복되어 지금은 정상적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글라시아스 제자교회를 섬기고 있는 니라즈 목사님은 이달 중순에 성도의 가정을 심방하고 돌아오는 길에 경찰에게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했습니다. 심방을 하는 동안 마을에 누군가가 경찰에 신고하였고, 심방을 마치고 돌아오는 목사님을 경찰차가 따라와서 전도지를 빼앗고 일방적으로 폭행을 한 것입니다. 그 경찰서로 연행되어 가던 중에 마침 목사님의 어머니가 전화해서 통화를 하게 되었고 경찰은 목사님을 풀어주었습니다. 즉시 병원에 입원해서 안정을 취하고 치료받은 후에 다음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무런 잘못 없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한다는 한 가지 이유로 구타를 당하는 것이 억울하지만 주님 때문에 욕을 먹고 핍박을 받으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삼았습니다. 매년 정기적으로 열리는 구속사 세미나를 올해 4월 23일부터 25일까지 저희 사역자들과 평신도 리더 40명이 참석한 가운데 강사 목사님을 모시고 2박 3일 동안에 곧단뿌리 제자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이번 구속사 세미나에는 출애굽 여정 가운데 모세가 시내산에 등장하여 십계명과 율법을 받는 과정들을 살펴보면서 평소에 관심 있게 보지 않았던 부분들을 발견하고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받는 시간이었습니다. 5월 5일과 12일에 카파세라 제자교회와 티그리 제자교회에서 안수집사와 권사 임직식이 있었습니다. 카파세라 제자교회는 2명의 집사와 1명의 권사가, 그리고 티그리 제자교회는 1명의 집사와 1명의 권사가 임직을 받았습니다.
새로 세워진 일꾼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충성스럽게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올해 델리와 UP주에 있는 저희 제자 교회들을 순방하여 여름 성경학교를 개최하려고 청소년들 중심으로 예수님은 나의 목자라는 주제로 주일학교 선생님들과 어린이들이 더위에도 잊은 채 하나가 되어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가르치고 배우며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성경학교 운영팀을 조직하여 연습까지 하였으나 예상치 못한 폭염으로 운영팀이 이동하며 활동하기 어려운 6월 4일부터 11일까지 각 교회 형편에 따라 여름 성경학교를 하였습니다. 찬양집 출간하였습니다. 인도 교회는 한국처럼 모든 교회가 함께 사용하는 통일 찬송가가 없어서 개교회들이 각 찬양집을 만들어 사용하거나 시중에 판매하는 찬양집을 구입하여 사용합니다. 저희 제자 교회들은 처음에는 구입하여 사용하다가 6년 전부터 저희가 찬양집을 만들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찬양집을 다 소비하여 이번에 새로운 찬양을 보강하여 새롭게 1000권의 찬양집을 출판하였습니다. 주로 힌디어로 찬양하고 약간의 영어로 넣었습니다. 고땀부리 제자교회는 지난 2019년도 3층짜리 붙어있는 집 두 채를 매입하여 리모델링하고 예배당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리모델링하면서 공간을 넓히려고 1m 정도 밖으로 확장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벽에 금이 가고 옥상에 누수가 생겨서 보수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기가 시작되기 전에 공사를 마치려고 했지만 아직도 공사가 진행 중에 있으니 보수 공사가 속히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울에 있는 교회 청년 outreach, 서울에 있는 교회 청년들이 7월 11일부터 16일까지 티그리 제작교회와 고땀부리 제작교회, 라울 비하르 제작교회, 라울 비하르 제작교회가 우리가 세운 훈련센터가 있는 교회입니다. 지역이 지역. 카파세라 제작교회를 방문하여 주일학교 어린이들과 여성도들을 섬겼습니다. 더운 날씨에 좁은 공간에서 구슬땀을 흘리고 어린이들에게 말씀과 무언곡으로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여러가지 특별활동을 하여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에게 큰 도전을 주었습니다. 또한 힘들게 사느라 남편이나 가족들에게 사랑받지 못하고 사는 저희 여성도들에게 청년 자매들이 마스크팩과 손크림을 준비해 와서 실제 나이보다 더 나이가 들어 보이는 여성도들의 얼굴에 사랑으로 팩을 해주고 손과 발에 크림을 발라주고 마사지를 해주면서 눈물로 기도해주는 모습은 참 감동이었습니다. 우리 여성도들이 이번에 청년 자매들로부터 이런 특별한 사랑과 위로를 받았습니다. 수고한 청년들에게 감사합니다.
끝으로 인도 교회를 위해 헌신적으로 사랑과 후원으로 함께 하시는 목사님과 경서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고 또 목사님과 목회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울러 아래 기도 제목을 위해 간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부부와 현지 동역자들이 늘 성령 충만하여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과격한 힌두교도 교인들이 핍박이 심해지고 있는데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새로 임직을 받은 중직자들이 신실한 일꾼으로 교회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고땀부리 제자교회가 예배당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데 재정에 어려움이 없이 속히 잘 마칠 수 있도록, 직장에 다니는 저희 자녀들 아름이하고 한나죠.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7월 마지막 날에 보내주셨습니다. 자, 따라합시다. 따라하세요. 참된 교회의 본질. 참된 교회의 본질. 이 삼위일체론적 교회를 우리가 이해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교회란 무엇인가, 성경적인 교회 가운데 참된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그러면 교회의 본질은 무엇인가? 성경에는 교회에 대한 다양한 정의와 혹은 상징적인 표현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것 보면 하나님의 교회. 자, 하나님의 교회 하면 뭐가 생각나죠? 장길자가 생각나죠. 예, 장길자가 안상홍 증인의 장길자를 두고 하나님의 교회라고 합니다. 원래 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용어가 참 좋은 용어인데 이단들이 사용하니까 잘 안 쓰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 데살로니가전서 2장 14절에 또 하나님의 이스라엘, 또 하나님의 양떼, 하나님의 밭과 집, 하나님의 성전, 선한 목자의 양떼, 그리스도의 신부, 그리스도의 편지, 포도나무의 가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진리의 기둥과 터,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말씀. 우리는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분석함으로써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측면들을 보고 상호 보완적으로 이해하고 정의하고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기에서는 특별히 교회를 삼위일체론적으로 정의함으로 그 본질을 종합적으로 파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삼위일체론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그 존재와 사역에 있어 하나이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제 그의 택한 백성인 교회를 두고 다시 하나이심을 잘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교회는, 자, 오늘 우리가 에베소 4장, 4장은 교회론인데 오늘 여기에 보시면 교회는 하나이다. 삼위일체 하나님도 하나고 교회도 하나이다. 그리고 오늘 뭐라고 되어 있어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요, 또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부는 그의 백성들을 택하시고 성자는 그들을 부르시고 성령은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예수를 믿어 적용케 하시고 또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교회라고 하는 하나의 일을 중심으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스스로 한 하나님이신 일체성을 증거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합시다. 교회는 하나요. 따라합시다. 교회는 하나요.
교회는 하나요.
그러니까 몸이 하나, 성령이 하나, 주도 하나, 믿음도 하나, 세례도 하나, 하나님도 하나. 그 교회가 분열되거나 나누어지거나 갈등이 생겨서 쪼개어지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사단 마귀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경서교회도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 안에서 우리 경서교회도 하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됨을 파괴하고 하나됨을 무너뜨리게 하고 하나됨을 갈라지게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 아닙니다. 사단의 역사, 마귀의 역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합니다.
자, 교회의 본질은 무엇인가 할 때 삼위일체론적으로 바라보면서 교회는 하나이다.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고 성령이 하나고 주도 하나고 믿음도 하나고 세례도 하나고 하나님도 하나이시다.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 될 때 어떻게 됩니까? 교회가 하나 될 때 오늘 12절 보세요. 성도들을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 자, 하나된 교회, 삼위일체가 하나이듯이 교회가 목사나 또 우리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 집사님들, 우리 주일학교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하나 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성도를 온전케 하지 못하고 봉사의 일을 못하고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지 않는 거죠. 그러면 중요한 것은 오늘 13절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하나가 되어 뭐라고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하나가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자라가리. 보세요. 맨날 맨날 싸움 해보세요. 맨날. 제가 말씀드렸죠. 일산에 있는 교회인데 교회 위치도 좋고 교회 예배당도 크고 성도들도 옛날에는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60명 정도 나온답니다. 우리 교회 사이즈로 따지면 우리 교회 한 4-5배 될 거예요. 그 정도로 큰 교회인데 주일 예배 때 보통 60명 모인대요. 몇백 명 모이는 교회가 60명 정도 모이는데 그것도 두 편으로 갈라져서 젊은 사람 편, 또 교회의 개척 멤버, 교회의 어른들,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갈라져서 계속해서 2년 반 동안 매주마다 매주마다. 그러면 이거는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여러분, 그게 성령의 역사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맨날 분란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고 맨날 다툼이 일어나고 사람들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욕하고.
그 교회 모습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경서교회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도 하나가 되어 뭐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으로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하느니라고 말하였습니다. 자, 15절 16절. 15절 16절 함께 읽습니다. 15절 16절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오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자, 성령 안에서 교회는 하나 되어야 된다. 오직 사랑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고 참된 것으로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 곧 그리스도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웁니다. 오늘 우리가 경서교회의 본질, 참된 교회의 본질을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힘써 지켜야 됩니다. 교회 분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교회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교회에 사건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럴수록 성령이 하나 되게 한 것을 힘써 지킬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란을 더 불질러 가지고 교회를 갖다가 초토화시키는 것, 그건 성령이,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그 성령의 역사 아닙니다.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 그리스도인의 가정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가정도 하나 되지 못하는데 어떻게 교회 안에서 하나 되게 할 수 있는가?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삶의 가장 중요한 기초 단위, 기본 단위가 뭡니까? 가정입니다. 그 가정을 우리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켜야 한다. 가정이 하나 되어야 된다. 가정의 모든 구성원들이 하나 되어야 된다. 왜냐하면 그 가정의 단위가 어떻게 됩니까? 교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고 연합하지 못하고 교회가 사람이 머리가 되고 그리스도가 지체가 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고 우리는 지체가 되는 건데 거꾸로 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종 부리듯이 그렇게 부리는 교회가 있고, 또 인간이 사람이 교회의 머리가 되어서 좌지우지하는 교회들 있습니다. 우리 경서교회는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오직 사랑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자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또 우리는 각 온몸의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어 연락하고 상합, 연합하는 각 지체의 분량에 따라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어떻게 해요? 세워야 한다. 가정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워야 하고 교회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세워야 한다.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가? 삼위일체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도 하나 되고 또 가정도 하나 되고 우리 자녀들도 하나 되어야 한다. 그것이 우리 교회의 본질을 이야기할 때 분리되고 나누어지고 쪼개어지고 분란이 나고 싸움이 일어나는 것은 교회의 본질이 아니다. 교회의 본질은 뭐요?
하나 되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통하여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의 일에, 주의 일에 우리가 쓰임 받아야 된다.
네.
우리 경서교회가 삼위일체론적인 교회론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우리 경서교회 교회의 본질을 정확하게 보고 깨달아서, 여러분, 우리가 경서교회가 5년만 있으면 50년인데, 그러면 44년, 5년 역사 가운데 어려움이 없었어요? 분란이 없었습니까? 또 싸우는 일이 없었습니까? 왜 없어요? 있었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됨으로 교회를 하나 되는데 힘을 쓰고 힘을 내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